받는 시간 없어.
너무 귀여워. 너무 와, 진짜 많아. 그럼 그럼.
그리고 거기다가 지금 바람도 불어서
딱 좋아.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를 다 치우고 가는 문화 의식인 거지.
있겠지, 그치.
그러니까 다 치우고 가는 이 문화 의식을 갖고 있는 게 제일 중요한 거지.
맞아. 네. 쓰레기통에다가 다 넣고 가잖아.
응, 응.
아, 귀여워. 완전 귀여워. 조심해. 여기 가까이서 보니까 진짜 다 social distance 하고 있네.
응, 응. 멀리서 봤을 때 이것 봐, 저기 봐봐.
멀리서 봤을 때는 그냥 사람이 엄청 많은데,
사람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이럴 텐데.
뭐 보트도 있어.
여름이니까 세일링하는 사람들 다 끌고 나왔네.
다 나왔다, 다 나왔어. 아, 킥보드 배우는 거야? 깨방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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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방정.
타잔인데?
거대.
진짜 크구나. 강아지가 아니라 갠데 진짜 늑대인데 늑대?
<gasps>
집들
응. <laughs> 자, 이제 샌드위치를 만들 겁니다. 아니지.
피자지.
준비, go go go! Go go go!
뭐야?
그래?
그 나라는 가겠지.
맞아, 그 나라는 난 다행이다.
와.
간만에 힘썼다. 이거는 우리 거기 애들 거니까 채 써는 게 낫지. 깍둑 썰기식으로.
와우.
볼이 너무 작지 않을까? 아닌데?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딱 맞을 것 같기도 하고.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이거는 또 어머님이 뭔 한 손 하냐 이러시잖아.
<laughs> 거기는 한 손씩 해야지, 아니면 응.
또 먹게?
하나 먹어볼게.
벌써 두 개 반. <laughs>
음, 역시.
여기로 살짝만 자르면 이렇게 나와.
응, 응,
그러면 원래 이거 이렇게 해서 돌려내야 되는데 이건 미니라서 엄청 심하게 돌려낼 필요도 없어.
응, 응, 응,
그리고 원래 안에 이걸 벗겨줘야 되는데
응. 이걸 이렇게 하고,
쥐가 원하는 색깔로 뺐어?
응,
그렇지. 그렇게 하면 여기 안에를 씻어주면 되거든?
응. 씻어줘?
그리고 봐봐.
이렇게?
잘했어.
잘했어?
이렇게 이제 씻어 놓잖아.
응,
이건 이제 안에 씨앗이 있으니까 그걸 다 씻으면 다음에 예를 들어 이걸 다 씻었다 치고 주위가 여기를 이렇게 자르면은 이쁜 반월 모양 이렇게 되는 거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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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케이?
오, 이뻐.
응, 그렇게 하면 돼 이제.
알겠어. 내가 해볼게.
응, 출발하. 맛있게 됐어?
어어.
와, 이렇게 하니까 일이 수월하긴 하다. 쥐가 도와주니까 확실히.
내가 도와줬어?
오빠 열심히 그만. 원래 이거보다 더 넣었을 거야.
응.
넣고 햄 넣고
응, 응,
소스 살짝 얹고 싶은 만큼 얹고 여기 빵까지 다 이렇게 해도 돼.
응, 응.
우리가 토마토 소스가 없으니 이렇게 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옥수수 캔 올리고 옥수수 캔이 옥수수 콘 올리고 뭐 이건 취향이니까
<laughs>
레드 페퍼 올리고. 페퍼 진짜 귀엽다. 그 다음에 이거 올리고 옥수수 콘 너무 올리면 안 되겠다.
진짜 귀엽다.
이게 평평하게 안 돼. 그럼 치즈가 많이 안 내려갈 거야.
음.
그래서 마지막에 잘랐어. 이렇게 하면 완성.
아니지, 이거 루꼴라도 넣어야지.
루콜라 위에도 올려야지.
원래 이거 토마토 하고 넣을까?
아, 뭐 그렇게 되는데 방법은 존재하지가 않아, 요리에는.
이거는 지은이표.
그래서 이거를 접시에 준비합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laughs> 시작! 고기부터 놨지?
햄부터 올려. 우리 그 그릇 두 개 지금 다 썼나? 잠깐만. 루콜라를 거기다 넣으면 근데 문제가 완전 심하게 익을 수도 있어. 아르귤라가 위에다 안 올리면. You got it?
근데 그 맛으로 먹는 거지 뭐. 아, 근데 머핀이 너무 조그맣다.
응.
그래서 식빵에다 하는 이유가 있구나.
아니면 English muffin 큰 사이즈.
음.
우리 집에서 쓰는 게 작은 사이즈. 우리가 사온 게 작은 사이즈잖아.
이걸 하나 이렇게 더 올려야 되나? 아닌가?
이거 그냥 이 안쪽에 집어넣어놔도 되지.
오빠 여기다 보여줘봐.
진짜 맛있다.
진짜?
와, 진짜 맛있다. 와, 맥주 사올 걸. 와, 씨.
맛있어?
내가 계속 얘기하잖아. 맥주 사올 거잖아. 와, 씨.
와, 씨.
혼자 갔다 올까?
안 되지.
솔직히 말할까?
응.
된다고 해도 안 갈라 그랬는데 안 된다고 하니까 더 가고 싶지.
더 안 가, 더 가고 싶어?
<laughs> 이제 맥주 살 때 그렇게 할까? 오빠는 오빠의 의견과 주희의 의견이 일치하면 사는 거야.
어? 그럼 내가 yes라는데도 오빠가 아니라고 할 수도 있겠네?
왜냐면 주희가 맨날 no라고 했으니까. 그래서 그게 일치하면 맥주를 사는 거야. 어떻게 생각해? 재밌겠지?
응.
여러분, 이기게 도와주세요. 일주일에 맥주 2캔밖에 안 마십니다.
나는 빵케인인데?
술을 싫어합니다. 저는 좋아합니다. 근데 진짜 재밌겠다.
그니까. 괜찮은 아이디어인데?
막 주희가 no했는데 나 no해. 왜 no해? <laughs> 너가 no할 줄 난 알고 있었단 말이다. 그런 거 해주면 안 돼? 연속 3번, 막 연속 3번이나 연속 5번 맞히면 2캔. 맥시멈 2캔으로 해서. 어떻게 생각해?
아, 뭐, 이렇게, 뭐, 화요일날 맞추고, 아, 목요일날 맞추고, 토요일날 맞추고.
아니, 아니, 원래 오빠 쉬는 날만 마시는 건데 그 쉬는 거를 연속 3번 맞춘 거야. 그러면 그 세 번째는 오늘은 오빠 2캔 마실 수 있게 해줄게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 없는데?
강주희스럽다. 이거라, 이거라, 이거라. 고객님 주문하신 English 머핀 15조각 나왔습니다.
<laughs> 대박.
재차 주문은 안 됩니다.
왜요?
1시간 걸립니다.
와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